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가자이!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어제 우퍼 X랑 플라즈마 X 에프티가 출시를 했는데, 제가 오늘 이 카트바디 총 두 개를 한꺼번에 한 영상에 편집을 해서 올려드릴 거예요. 오늘 이 카트바디 초고파츠를 준비를 했고요. 첫 번째 카트바디는 우퍼 X입니다. 우퍼 X의 옵션은 어, 올 레전드 팔이라고 보면 되고요. 초고파츠에 해당하는 카트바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에서 상위 일 퍼센트 정도의 카트바디일 거로 생각을 하고, 오늘은 간단하게 혼자 주행과 그 다음 멀티플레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이번 트랙 더블유케이씨 투어링 랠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트바디가 전체적으로 보면 드리프트 감이 좋은 흑기사 라고 보면 여러분들이 좀 더 편하실 거예요, 보기. 아, 근데 진짜 빠르다 얘. 자, 이십일 점 사네요. 이 정도면은 솔직히 파라곤보다는 아니지만 그 파라곤 밑에 있는 솔직히 뭐 백기사나 이제 뭐 흑기사 이 정도 급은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가자이. 이번 트랙 차이나 골목길 대질주 달려보고 그 다음 멀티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카트뿐만 아니라 플라즈마 X 에프티도 있으니까 영상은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프티도 초고파츠를 가지고 왔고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뭐 이 우퍼라는 카트바디를 타보면서 느끼는 점들은 역시 파라곤은 잡기 힘들겠지만 얘도 만만치 않은 일 대장 계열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일단 이 친구가 왜 좋냐라는 말을 할 수도 있어요. 일단 드리프트 감이 좋고 카트바디 스피드도 빨라요. 뭐 개충도 오백이지만 초고 파츠를 장착했을 때는 오백이라고 느껴지지 않는 그런 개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록은 파라곤 기록이랑 똑같이 나옵니다. 물론 이제 남들이 파라곤 탔을 때가 아닌 내가 파라곤 탔을 때랑 똑같아요. 제가 파라곤 탔을 때랑의 기록은 같아요. 같거나 이 친구가 조금 더 빠를 때가 있기는 해. 근데 만약에 이 친구가 여기서 조금 더 빠르다고 해도 파라곤을 잡지 못하는 이유는 역시 출발 부스터. 레전드와 레어의 출발 부스터는 또 다르고, 나중 되면 레전드는 유니크 파츠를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들에서 밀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이제 멀티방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카트바디 자체가 빨라서 지금 제 기록, 파라곤 기록이랑도 똑같거나 조금 뭐 조금 느리게 나오는 정도인 것 같아요. 가자이! 이번 트랙 도검 구름의 협곡 달려보도록 하겠고요. 멀티방어로 왔습니다. 가보, 가보시, 가봅시다. 말 개꼬이네. 어, 초반 출구 개밀리고, 하지만 이제 후반에 올라갈 수 있는. 그리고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에는 접지력이랑 안정성이 살짝 파라곤이나 이런 애들에 비해서는 좋지는 않아. 이게 제가 저번에 리뷰했다시피 이 친구가 뜨는 구간에서는 뜨더라고, 차가 붕. 안 뜨는 구간도 있지만, 그래서 안정성과 접지력 조금 애매하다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아마 컨트롤하는 사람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 확실히 이런 맵에서는 이 카트바디를 그렇게 추천해주고 싶지는 않은 카트? 어우, delay가 너무 걸린다, 팀이. 자, 이대로 쭉 가면은 이런 건 또 붙어가네. 아까 전에는 뜨더니. 참 지맘대로인 카트야, 얘.
오. 자, 이렇게 우퍼 X 초고파츠를 만나봤고요. 이제 플라즈마 X 에프티를 만나볼 겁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최종적으로 말해드릴 거예요.
오케이, 가자.
자, 그리고 이제 플라즈마 FT 계정으로 왔는데요. 어, 파츠 옵션을 보시면 구십구입니다. 어, 한마디로 정말 파츠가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카트 바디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과연 이 카트 바디는 어떻게 더 성장을 했을지 궁금하긴 하거든요? 솔직히 이 정도 고파츠면은 거의 최상이에요, 얘한테는. 오, 잠깐만, 일반이랑 좀 기분이 달라. 어, 일반 때랑 기분이 다른데, 진짜로? 어, 근데 확실히 개충이, 야, 뉴커팅 살짝 했는데 이 정도 차는 거 봐라? 와, 근데 개충은 진짜 편안하네. 오! 오, 여러분들, 고파츠 장착하니까 달라. 야, 좋다. 확실히 피티보다는 에프티가 나아요. 어, 고파츠 장착하니까 탈만해. 이제 뭐 부스터 게이지가 좋은데다가 이제 길이가 문제였잖아요? 근데 길이가 그렇게 뭐 신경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파-, 역시 카트는 파츠를 잘 껴야 돼. 이게 엔진이나 바퀴 쪽이 커버가 되다 보니까 좀 많이 달라졌죠? 오, 길이 보시면은 그게 짧은 편도 아니고, 오, 괜찮네. 이 정도면은 엄청난 발전이 된 카트바디인 것 같거든요. 플라즈마 X 에프티는 이 정도면 괜찮다고 보고 있고요. 이제 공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공방으로 왔고 이번 트랙 비치 해변 드라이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부스터 길이 같은 면에서는 매우 괜찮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솔직히 이 카트바디가 좀 기대 이상인 것 같아요. 오늘 리뷰하면서 우퍼는 역시나 좋았던 것 같고, 음, 이 카트는 좀 예상 의외로 많이 좋아진 것 같아. 그래서 이제 기대가 되는 건 솔직히 지금 이 카트 바디가 좋아져봐야 일반 등급의 그냥 플라즈마 X예요. 근데 여기서 뭐 나중에 골든 시리즈가 나오던 무슨 시리즈가 나오던 여기서 더욱더 진화된 카트가 나온다면 그때는 이야기가 좀 많이 달라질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뭐 레전드 등급의 플라즈마라든지.
뭐 아니면 뭐 나중에 저 유니크 등급이 나올 수도 있고. 물론 다른 카트 바디들보다는 개충, 아, 그 부스터 길이가 짧긴 해요. 그래도 그 노파츠일 때 그 카트보다는 훨씬 나아졌어. 진짜 기분이 좋을 정도. 와, 야, 이거 차는 거 봐라, 부스터. 아니, 어떻게 저렇게 일 밀리미터 딱 남기고 차지? 와우. 야, 개충 편안하네. 뭐 이엑스티나 뭐 이엑스브이 뭐 그 친구들이 요번에 안 나온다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기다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충분히 지금 공방에 뭐 파라곤이나 이런 카트들이 있는데도 충분하게 비빌 수 있는 것 같고. 오, 괜찮다. 그리고 확실히 부스터가 짧으니까 튜브가 더 많이 나가는 것 같아. 와, 부스터 차는 거 봐라. 오, 아, 근데 진짜 많이 괜찮아졌다. 졌어. 우퍼 X와 플라즈마 X FT를 만나봤고요. 오늘도 좋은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